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목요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를 작정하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러라. 아멘. 사도 바울의 3차 선교 여행 중 에베소에서 큰 소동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선교팀이 아데미 신상을 팔던 자들에게 위협을 당하고 있었죠. 그런데 한 지혜로운 서기장에 의해 소동이 일단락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더 이상 에베소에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에베소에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제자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마게도냐로 향하게 됩니다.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로 가기 위해서는 배를 타고 에게해를 건너야 됩니다. 에게해를 건너면 네아폴리에 도착하고 이어 빌립보, 데살로니가, 아가야를 거쳐 마게도냐로 향하죠. 마게도냐로 향하는 길에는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통해 세웠던 교회들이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등 지역마다 세운 교회가 있죠. 그런데 교회를 세울 당시 바울은 오랜 시간 동안 한 교회에서 머물 수 없었습니다. 리더들을 세우고 말씀을 가르칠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경우 불량한 사람들을 동원한 유대인들의 박해 때문에 충분한 영적 양육을 하지 못하고 빠져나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3차 선교 여행을 하면서 마게도냐로 향하고 이런 교회들을 다시 방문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성도들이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바울이 개인적으로도 행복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어 바울은 2절 헬라로 향하게 됩니다. 헬라는 아가야 지방이고요. 이곳에 우리에게 익숙한 고린도 교회가 있습니다. 바울은 3달 동안 아가야에 머물고 수리아로 향하게 되죠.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해치려 하는 유대인들의 공모를 알아차리고 배를 타고 수리아로 향하려 했던 원래 계획을 취소하고 육로로 이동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향하는 길인 것이죠. 바울과 동역자들이 6절 드로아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7절 그 주간 첫날, 주일이죠. 떡을 떼려고 모였어요. 예배 후 식사 교제를 나누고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 모습을 보면 예배와 교제가 하나의 세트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집으로 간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식탁 교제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일 예배 후 바로 돌아가지 않고 라면이든 김밥이든 혹은 순에서 준비하는 식사를 통해 함께 교제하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가족 공동체로서 나누는 교제인 것이죠. 들은 말씀을 함께 나누고 삶을 나눕니다. 그리고 이 안에 나눔의 풍성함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다음날 떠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밤새도록 말씀을 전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였을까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체포되어 로마로 압송이 됩니다. 아마도 바울은 이를 직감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들을 만나는 마지막 밤인 것이죠. 그런데 밤새도록 전해지는 말씀 시간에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3층에서 떨어져 죽게 됩니다. 청년이라고 번역되었지만 당시 배경을 고려하면 8세에서 14세의 소년으로 추정이 됩니다. 얼마나 이 소년이 피곤했을까요? 문제는 3층에서 떨어진 유두고를 살펴보니 죽은 거예요. 큰일이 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하나하나 마무리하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는데, 그리고 밤새 말씀을 전하고 있었는데 이 사역의 마지막이 말씀을 듣던 자가 죽음이다. 사도 바울의 사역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 위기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수고와 결실이 이 성도의 죽음이라는 비극적 결말을 맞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 소년을 살려주십니다. 여기서 놀라운 장면은 유두고가 살아난 이후 바울은 설교를 멈추지 않고 더 오랜 시간 동안 날이 새도록 말씀을 전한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사명이 무엇이었는지 분명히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사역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 말씀 선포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 교회와 목회자가 해야 할 일은 바로 말씀을 가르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나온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도 회심 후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었죠.
바울은 이를 위해 가르치고 또 가르쳤습니다. 바울이 지나간 곳에는 말씀이 있었고 떠나간 자리에는 말씀이 남아 있었습니다. 사역의 마지막 순간까지 말씀을 전한 것이죠. 우리에게도 언젠간 이런 순간들이 찾아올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음을 직감하는 때가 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찾아올 때 우리가 살아온 지역들, 중계동, 그리고 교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남겨주길 소망하는 기억은 내 삶과 마음으로 전했던 복음이 이렇게 열매를 맺었구나, 이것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일상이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심는 날이 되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질 마지막 순간까지 말씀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로서의 삶이 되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의 사역의 핵심은 바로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선포하는 것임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소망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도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삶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고 살아낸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마지막 순간에 다다랐을 때 우리가 살아온 그 지역들을 살펴보고 공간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뿌렸던 그 말씀의 씨앗들이 어떻게 열매 맺었는지를 또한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 날을 소망하면서 우리의 하루하루가 말씀을 뿌리고 또 뿌릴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빛소금 광염교회를 통하여서 선포된 모든 메시지들, 그 하나님의 말씀들이 세상의 복음의 씨앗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빛소금 광염교회를 하나님께서 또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의 씨앗을 뿌릴 그 사명을 주시고 말씀과 함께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